와, 일로 좀 모실게요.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. 여러분들, 누구? 그래요. 알았어요. 지금 여기 멤버분들 소개 좀 할게요. 자, 멤버분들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오렌지 캐러멜입니다.
와, 대단하죠?
네.
각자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오렌지 캐러멜의 나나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오렌지 캐러멜의 리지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오렌지 캐러멜의 레이나입니다.
자, 여기가 지금 두원 공대고 공대다 보니까 남학생들이 많아요.
와, 좋다.
<laughs>
와, 신난다.
남학생들 어때요? 이 함성들, 이 남성의 이 수컷들의 함성 괜찮죠?
와. 네, 군대 온 것 같아요.
<laughs> 자, 오늘 립스틱 먼저 저희가 첫 곡으로 들어봤는데 사실 뭐 오렌지 카라멜 음악 들을 때마다 이번엔 특히나 더 귀엽고 발랄한 느낌이 더 강했던 것 같아요.
<laughs>
애프터스쿨 때와는 확실히 좀 차이 느껴지는 것 같은데 멤버분들은 어떠세요?
네, 저희도 애프터스쿨이랑은 완전 다른 마음가짐으로 하고 있어요.
다른 마음가짐으로
네, 마치 이중인격을 보는 듯이.
이중인격자, 예, 그런 모습으로.
<laughs> 네.
근데 이런 신발과 이런 옷들은 어디서 파나요?
저희 스타일리스트 언니가 제작하신 거예요.
컨셉들 같이 제작을 하시는 거고. 야, 여러분들 인터뷰 좀 합시다. 얘들아!
와, 군대 온 것 같아요.
근데 우리 오렌지 카라멜 분들도 그 위문 공연 같은 거 많이 가잖아요.
<laughs> 아니요,
한 번도 안 가봤어요?
저희 한 번도 안 가봤어요.
네.
네.
이렇게 남학생들 이렇게 큰 함성 들어본 지 꽤 됐겠네요.
네.
어,
자, 이런 오렌지 카라멜을 위해서 함성!
와.
좋습니다. 오늘 뭐 함성 듣다가 끝나겠네요. 자, 일단 어떤 아이돌 유닛 열풍의 선구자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뭐 일단 애프터스쿨에서도 각자 귀여움과 깜찍함들을 분명히 맡고 있겠죠.
그죠.
뭐 나머지 멤버분들은 뭐라 그러던가요?
그냥 아, 너희 너무 귀엽고, 그리고 저희가 애프터스쿨에서 좀 막내 축에 있는 멤버거든요.
네. 네, 그쵸.
그래서 그런지 언니들이 별 하고 싶다는 얘기는 안 하고 컨셉 자체도 좀 이러다 보니까 아, 언니들이 아, 그냥 너희들끼리 해라.
하고 싶다는 얘기를 안 하고, 예.
잘한다 잘한다 귀엽다고 칭찬만 해주세요.
그냥 너희들끼리 해라.
네.
나머지 멤버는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. 아, 좋습니다. 자, 계속해서 오렌지 카라멜의 무대에 갈 건데, 여러분들 그렇게 노래하고 그 안무할 때 가만히 앉아서만 볼 거예요. 찍느라고 정신없어. 찍느라고 정신없어. 그러니까 즐겨주세요. 더 열정적으로. 아셨죠? 자, 계속해서 오렌지 카라멜의 무대 제가 빨리 내려갈게요. 계속해서 이어가려고 할 테니까. 알았어. 안 간다. 나 안 갈 거야. 안 가.
<laughs> 알겠습니다. 자, 다음 곡 계속해서 상하이 로맨스 이어갈게요. 박수 주세요.
감사합니다.
리지야, 오빠야 한번 해라.